하늘을 보는 거의 한 실평수가 한 백구십 평?
와. 어머.
네, 안녕하세요. 상일 프로 부동산 월간부동산 중개법인 박지흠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도심 속의 펜트하우스 폴스타인 논현 앞에 와 있는데요. 어, 펜, 이제 펜트하우스 소개에 앞서 어, 저희가 이번에 새롭게 열화와 같은 구독자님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예, 새롭게 합류하게 된 수정 실장님 소개하겠습니다. 보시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떻게 이제 하게 됐는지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대표님이 저번 주에 꿈의, 저의 꿈의 집을 보여주셔가지고 그 후로 제가 너무나 매력을 느끼고 대표님을 따라서 이제 서울뿐만 아니라 전국을 소개해주고 싶은 마음이 너무 강하게 들어서 대표님한테 요청을 드렸죠.
네. 아, 저도 이제 이렇게 말을 해줘가지고 안 그래도 정말 그 구독자님들도 느끼셨겠지만 되게 조회수도 많이 나오고 되게 이 에너지도 넘치고 해가지고 아, 저희 어, 정식 직원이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내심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어, 그렇게 또 느껴가지고 저희 이제 정식 직원이 된 거 너무 에, 감사하고 앞으로도 어, 이제 구독자님들의 이제 좋아요와 구독, 그 다음에 응원 주시게 되면 어, 수정님의 이제 불인에서 전문가로 되는 과정, 우리 회사가 월간 리얼티가 커가는 과정, 그런 재미도 느끼실 수 있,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저희 어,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월간 리얼티 하면서 이제 집 소개하러 가겠습니다. 월간 리얼티! 여기가 이제 신발장인데 이제 어떻게 보면 여기부터 시작하는 거는 앞으로 보여드릴 공간들이 다 라는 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공간들이기 때문에 제가 네, 침착한 목소리로 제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벌써 심장이 떠요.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일단 가볍게 이제 맛보기로 이제 그래도 펜트하우스니까 신발장은 이 정도 공간은 나와야 펜트하우스 정도의 신발장이다.
심, 펜트 방.
이제 실제로 여기는 아직 꾸며놓지 않았고 하기 때문에 중문 같은 건 설치를 하지 않았지만 실제로 이걸 누가 구매, 회장님이 구매를 해서 어, 한다면 여기에 이제 예, 중문을 설치를 하지 않을까 네, 싶습니다.
네. 음. 주문을 설치할 그럴 것 같아요.
네, 자, 들어와서 이제 전실 공간이고요. 자, 여기서도 이제 공간을 이제 이쪽이 이제 거실, 그 다음 이쪽이 마스터룸 쪽이거든요.
오.
그래서 이쪽으로 문을 이렇게 내서 이렇게 아예 이제 분리를 할 수가 있어요.
음, 그렇게 해도 되구나. 여기를 또, 오.
왜냐하면 이쪽에는 지금 대형 테라스가 있거든요.
어머. 테라스 너무 커요.
네, 지금 푸르스름한 벌써 테라스가 보이시죠?
와. 네.
네. 이 공간이 한 이제 나가 보시면 한 서른여섯 평 정도?
테라스만.
네, 그 정도? 네. 자, 이제 테라스를 보여드리기 전에 제가 일단 city view를 조금 말씀드렸잖아요.
네. 이미 살짝 봤는데,
여기, 네.
이건, 와. 이거 서울 맞나요?
네. 그러니까 여기가 어, 대로변에서 아예 앞에 가리지도 않는 네, city view.
네.
네. 그리고 지금 그 사실상 이제 도심 속에 있다 보니까 소음 같은 거 고객님께서 예민하시잖아요.
네. 전혀 안 들려요.
그쵸? 지금 여기가 방음 장치가 제대로 돼 있고 해서 이 지금 대로변인데도 불구하고 차 소리가 들리지가 않습니다.
와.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우리가 그 전에 봤던 한강뷰와는 다른, 네, 약간 그 어떤, 아, 뭔가 내가 시내 속에서 뭔가 조금,
네. 네, 또 다르네요. 맞아요. 이게 도시다.
네, 느끼는 그런, 네, 곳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음. 여기 이제 쭉 이제 가보시면은 창이 이렇게 되게 큰 창으로 해서 통창으로 돼 있는데, 여기가 또 문이 못 열면 아무래도 답답하잖아요.
네. <clears throat> 답답하니까, 네.
근데 이렇게 문을 열 수 있게 해놨어요.
아.
네. 그 대신에 여기가 꼭대기층이기 때문에 난간 해놨기 때문에 안전바 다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응. 완전.
음.
와. 너무 좋네요.
그리고 주방도 이거는 뭐 <laughs> 기존에 우리가 봤던 이제 하이엔드 오피스텔의 한 두 배 정도 만한 크기의 불탑.
아.
불탑. 저번, 네.
불탑, 얘도 불탑.
얘도 불탑. 네. 주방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불탑?
네, 여기서 요리해서 뭐 좀 냄새가 나는 것들은 이쪽에 이제 보조 주방, 네, 공간이, 네, 있다.
음, 와.
그래서 보통은 이제 이 메인 주방 뒤편에 보통 조-, 보조 주방이 있는데 뒤편에는 이제 룸이 이제 배치가 돼 있기 때문에 이 보조 주방을 이쪽으로 좀 뺀 것 같아요.
음. 아.
네, 이쪽으로 이제 가시게 되면은 여기 이제 네, 여기는 이제 창고예요.
여긴 어디인가요? 오.
네. 이 비밀의 공간을 가기 위한 그 빈 공간을, 네, 공간 활용을 하는.
그런, 아, 비밀의 공간.
네.
오.
숨바꼭질 하실 수 있어요. <laughs> 지금 현재 여기 보시면은
와.
<clears throat>
여기는,
지금 이제 약간 드레스룸처럼 꾸며놨잖아요.
네.
근데 이제 이거는 어떻게 보면 충분히 인테리어적으로 이제 바꿀 수 있는 그런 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를 뭐 드레스룸으로 꾸미셔서 해도 되고, 근데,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이제 탁 트인 이제 city view가 보이는 룸이다 보니까 이 방도 뭐 서재 룸이라든지 아니면 이 문을 싹 다 없애고 이렇게 쫙 이어가지고 저길 막았으면, 네.
음. 시티뷰. 음. 어, 그런 방법도 있네요.
그쵸. 아예 크게. 여기 공간이 지금 이제 보시게 되면은
음.
이제 이 서브 룸 공간이거든요.
어, 네.
네. 근데 이 서브 룸도 사실상 거의 뭐 한 삼사십 평대의 안방, 네, 마스터 룸 크기만한 정도의, 네, 그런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여기 이제 붙박이장 짜놨잖아요.
그러니까 엄청 넓어요. 네.
근데 이제 고객님들이 보통 이제 보실 때 있는 그대로 이 짜 있는 대로 들어오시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은 내가 원하는 어떤 구조와 그런 인테리어를 원하시잖아요.
음. 네.
들어오셔서 만약에 이거를, 자, 여기는 가벽이기 때문에 네, 이걸 틀 수도 있, 있는 것 같아요.
아. 아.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벽을 터가지고 쭉 트면 아까 저 드레스룸 공간하고 합쳐서 아예 큰, 예, 방으로, 만약에 방이 따로 필요가 없다, 드레스룸 필요가 없다면 아예 크게, 예, 예를 들어서 저쪽 가구 수가 세대 분리해서 뭐 가족들이 두 가구가 살 수도 있지만, 만약에 뭐 일, 이인 가구라든지, 왜냐면 여기 같은 경우에는 법인, 오피스텔이다 보니까 법인에서 매입해서 주택 겸 뭐 아니면 이제 오피스 공간으로도 쓸 수 있고, 그리고 사무를 볼 수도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예, 그렇게도 아예 여기를 크게 틀고 저쪽도 쓸 수 있고, 그래서 이런 공간들은 저희가 충분히, 어, 현재 모습에서도 충분히 다른 모습으로 좀 제안을, 인테리어적으로나 공간, 예, 제안을 드릴 수 있고.
한 방이 되구나. 아. 그러네요. 네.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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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인테리어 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여기 공간이 엄청 넓어서.
맞습니다. 그렇죠. 만약에 해외에서
음.
바이어가 왔다 보자고.
대표님, 오늘 일정은 조찬 미팅 후에 오후에 세 시쯤에 머스크와 게이츠 방문 예정으로
어, 정말. 햄버거 좋아하시니까 햄버거.
햄버거, 김치 필수.
네. 김치 필수. 자, 이쪽으로 가시면 제가 아까 룸이 나눠져 있다고 했잖아요. 이쪽에 이제 마스터 룸. 네.
음.
야, 마스터 룸이 기본적으로 우리 그 롯데캐슬 밑에 봤을 때가 거의 오십 평대 거기에 마스터룸 공간이죠.
네, 맞아요. 보다 더 큰데요?
그쵸? 더 크고 여기서 이 공간만 해도 그 공간인데 여기에 드레스룸이 거의 뭐 알함브라 공간이에요.
네. 음. 다 드레스룸은 있는데
네. 보시면
방 하나가 다 드레스룸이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도 사실상 이 공간이 아까처럼 아마 가벽일 거예요.
와.
그래서 이 공간 틀 수도 있지만 보통 저 정도 침실 공간에 드레스룸을 이 정도 이제 하시는 분들은 예를 들어서 뭐 오피스로 쓰더라도 손님이 들어와서 아까 출입구에 들어왔죠?
음. 음. 네. 네.
그래서 아까 슬레이트를 쳐놓고 이쪽에 옷을 걸 수 있게끔 해도 동선은 맞다.
음. 그러네요.
하늘을 보는 화장실.
와. 저 여기 너무 마음에, 저 화장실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네. 이쪽으로 들어와서 드레스룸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욕실, 또 이어진 드레스룸. 네.
또.
이 드레스룸은 정말 아까 제가 사치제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는 정말 명품들을 그냥 진열을 해도 될 정도의 네, 그런 뭐 보석, 그다음 명품, 그다음 여기 내가 좋아하는 옷들.
와. 진짜 그러네요.
네.
음.
그 다음에 만약에 파티를 하더라도 이쪽으로 저쪽으로 드레스룸을 여러 명이 한 백 명을 초대해도 충분히 수용 가능할 거예요.
그러네요.
네.
어머. 와.
이거 어떠세요?
큰 테이블을 놓고 이제 놀러 왔을 때 파티 이런 느낌으로 하고 싶어요.
네. 네. 파티룸.
네. 와. 와.
자, 여기, 여기가 제가 밑에서 말했던 비밀의 공간.
와. 네. 비밀의 공간.
네.
확실히 비밀의 공간인데요?
네. 자, 여기 같은 경우에도 그러니까 밑에가, 밑에도 거의 칠십육 평 정도 되거든요. 근데 여기도 한 스물여섯 평 정도 돼요. 그래서 그렇죠.
와, 집 하나가 더 있는 거네요.
네. 예를 들어서 여기에 의자를 놔두고 앉았다고 생각하면, 네, 저기 공간도 뭐 충분히 놀이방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
음. 음, 그러네요.
네. 자, 비밀의 문을 한번 열어보시죠.
아, 테라스가 또 있다니. 와.
이런 정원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좀 바꾸실 수도 있고, 네. 아까 말했던 뭐 풀장 뭐 그런 것도 <laughs> 충분히 미니 풀장 같은 것도 만들어가지고 할 수 있고, 그리고 뭔가 이 저 네모난 공간에 뭔가 액자처럼 저게 딱 사진처럼 딱 있잖아요.
어. 어, 그러네요. 네. 너무 이뻐요.
네. 여기는 일 층, 이 층.
네.
가장 꼭대기층의 일 층, 이 층을 단독으로, 단독으로 쓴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전용으로 봤을 때 일 층이 한 칠십육 평, 다락이 한 이십육 평 정도, 한 백 평 정도 쓸 수 있는 거고, 테라스가 한 삼십 밑에가 아까 그 거기도 사실 풀장 이렇게 미니 풀장 할 수 있잖아요.
단독으로. 네. 음, 맞아요. 네.
근데 거기가 삼십육 평에다가 여기 오십육 평이에요.
그러면은 합쳐서
거의 한 실평수가 한 백구십 평.
백구십 평.
네.
제가 알기로는 평당 일억이라고 들었는데, 그러면은 백구십 평이면 백구십억인가요?
어, 보통 이제 하이엔드 분양을 했었을 때 강남에 하이엔드 오피스텔들이 많잖아요. 거의 이제 대로변이나 하이엔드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 보통 평당 일억 정도 이렇게 분양가로 해가지고 많이 분양을 했었는데, 뭐 그 기준으로 봤을 때는 어, 이게 거의 뭐 백구십억 정도, 예, 될 수가 있겠죠.
그니까요. 네.
이제 지금은 엄청난 메리트에 있는 금액으로, 예, 법인 대표님들이 어, 이 정도 금액이면 거의 이거는 경매인가?
음.
예, 거의 뭐 이 정도의 금액.
얼마나 내려갔길래요?
거의 한 보통 경매로서 한 서울 같은 경우에 한 번 입찰되면 이십 퍼센트 정도 저감되거든요.
네. 아.
그거보다도 저감됐어요.
대표님, 여기는 아까 그 펜트하우스 밑에 있는 층인가요?
네. 네. 어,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형 평수 한 이십 평부터 한 지금 펜트하우스까지 구성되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주력 타입이 어, 사십구 평형 포룸 욕실 세 개.
네. 주력. 어? 욕실 세 개요?
네네.
보통 욕실 두 개인데 여기는 세 개예요.
아, 그렇죠. 이게 아무래도 거의 오십 평 가까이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가족 단위나 어, 아니면 좀 넓게 쓰시는 커플, 아니면 혼자서 영앤리치가 아주 크게 쓰시는 분들, 네, 그런 분들이 강남 중심에 아무래도 어, 직주 근접 원하시는 분들, 네, 아무래도 어, 타겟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어. 어. 네. 음, 여기도 너무 기대돼요.
네, 한번 보실까요? 자, 이쪽으로 봤을 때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어요.
네.
네, 우측편에 이제 전실과 투룸, 좌측편에 거실과 마스터룸.
음.
여기도 포룸이다 보니까 완벽하게 세대 분리가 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 좀 뭔가 개방감이 있어 보이지 않나요?
네. 층고도 엄청 더 엄청 높아 보여요.
네. 네, 여기 같은 경우에 한 이 점 팔 미터?
어,
네, 그 정도 가까이 되는 층고다 보니까.
보통 몇 미터예요?
아, 보통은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한 이 점 오 미터, 오 미터 요 정도?
아, 오, 확실히 높구나.
네, 그 정도면 좀 높다고는 하는데, 아, 그거보다 오피스텔은 보통 좀 높다.
아, 음,
왜냐면 오피스 용도로 쓰기 때문에 그 오피스가 원래 층고가 높잖아요.
네, 그러니까 확실히 엄청 개방감이 커요, 창문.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도 아무래도 탁 트인, 네, 대로변 city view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지금 저희가 완전 지금 낮에 오진 않아서 어떻게 보면 조금 있으면 노을이 아마 보일 거예요.
네. 음. 네. 그러니까요.
아무래도 city view는 사실상 노을 view거든요.
맞아요.
네,
건물 사이로 노을이 오늘 하루도 열심히 살았다.
그렇죠. <laughs> 그다음에 이제 마스터 룸. 네.
마스터.
그래서 여기, 여기 같은 경우에 이제 아무래도 조명이 조금 다르죠.
아. 네.
네, 층고가 높다 보니까 조금 어떻게 보면 일반적인 조명은 아니에요.
네.
이렇게 동그라미가 되어 있어가지고. 하지만 뭔가 좀 무드 있고 그러잖아요.
네, 맞아요.
그다음에 여기 마스터 룸에도 이제 드레스룸이 없으면 서운하잖아요.
그쵸. 오.
루이비통부터 해서 이렇게. 이거 진짜는 아니네요. 하루의 완성은 뭐라고 하셨죠?
하루의 완성은 목욕, 샤워.
그렇죠. 네. 여기도 이제 욕조가 브라이튼처럼, 네, 좀 고급진 욕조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음, 그러네요. 네. 하루의 피로를 씻을.
그래서 제시 수전. 네.
음.
여기는 물은 안 나와요, 아직은. 그래서 물도 잘 나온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걸로.
청소를 해놔요. 어, 이걸로, 어, 조명도 켤 수 있게끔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경비도 부를 수 있게끔 되어 있고, 그 다음 컨시어지 부를 수, 부를 수 있게끔 다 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편하네요.
자, 이쪽이 이제 서브 룸인데요.
와, 여기는 서재 아니면 다른 방으로도 꾸밀 수 있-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그쵸.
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아, 이쪽 방 정도면 서재룸으로 괜찮겠다 해서 이제 공간을 구성을 해놨는데, 어, 만약에 드레스룸이 피-, 좀 부족하신 분들은 드레스룸 하셔도 되고, 어, 수정님이 좋아하는 운동방으로 하셔도 되고.
음. 음.
그리고 여기서도 보시면 개방감이 있고 남산.
네. 저기 남산탑.
네. 아, 남산이 이렇게 흔하게 보이는지 몰랐어요.
그러니까요.
네.
선명하게 보이네요.
네. 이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족실인데 어떻게 보면 뭐 가족실로 쓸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만약에 부부라면 이제 아이들 재워놓고 아, 오늘 고생했다 하면서 차 한잔, 뭐 아니면 뭐 와인 한잔 하면서 이제 남산뷰 딱 보면서 아, 오늘 이제 이런 이런 저런 어, 머스크 형을 만났어 라든지, 어, 게이츠 형이랑 지금 관세 협상하고 있다 이러면서.
음. 어땠어? 게이츠 형은 어땠어?
<laughs> 네. 여기가 이제 sub master room이에요.
어, 또 방이 있어요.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남산뷰와 탁 트인 view가 돼 있고, 여기는 좀 더 이제 침대가 거의 마스터 룸.
아, 네. 아,
네. 그렇게 해서
아까 그 방이랑 또 다른 분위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처럼 이제 키가 큰 사람, 사람이 누워도 충분한 크기의 침대가 들어간다. 그렇죠. 그다음에 sub master room도 음.
와, 여기도 드레스룸이 있네요.
그렇죠.
네, 드레스룸이에요. 여기 수장님이 뭐 좋아하시는 가방 뭐 소품 다 있나요?
아, 여자들은 다 좋아하죠.
네, 네, 보조 이제 서브 마스터룸 화장실도 실시 수전하고 이제 샤워.
음. 어.
네. 자, 이제 폴스타인 사십구 평형 포룸 타입 이제 보셨는데, 네, 좀 소감이 어떠신가요?
네. 어, 집 자체는 너무 좋고, 어, 방마다 또 욕실이 있다는 게 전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지금 우리가 이제 펜트하우스 해가지고 같이 봤는데, 어, 다음에도 저희가 좀 더, 네, 더 좋은 집, 보다 더 다른 집, 네, 또 특이한 집, 네, 많은 집, 그리고 고객님께서 살고 계신 집 또 저희한테 요청 주시면 저희가 그 부분도 촬영해가지고, 어, 예쁘게 설명해서 원하시는 그런 결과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또 좋은 집. 음. 네. 음. 그쵸. 다음이 궁금하다면 월간리얼티 구독, <laughs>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